주식은 커피값으로 하는 것이다. 돈나무가 알려드리는 주식으로 부의 파이프라인 구축하는 방법. 부자 되는 주문 외우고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매일 100만 원씩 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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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돈나무 100그루입니다. 오늘의 돈나무 주식 이야기는 무인도 미인은 그림의 떡이다. 진정한 미인은 어떤 미인인가? 오늘의 돈나무 주식 공부는 미인주에 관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인주란 말 그대로 정말 좋아 보이는 주식을 미인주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미인이 무인도에 혼자 살아요. 무인도 미인은 미인일지는 몰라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미인입니다. 한마디로 나 홀로 미인인 것이죠. 수요가 없다면 미인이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돈나무가 심심하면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방귀가 잦으면 똥이 나온다고. 웃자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모든 사건에는 전조 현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10년 차트 낮은 가격 지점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긴 윗꼬리가 많이 나오면 조만간 20% 이상 상승이 터질 것을 예고하는 것이며, 거래량이 서서히 증가하면 물 들어올 때라는 의미이며, 우상향 시작을 전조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전혀 가치도 없는 종목에서 위와 같은 전조 현상이 나타났다고 아무 생각 없이 매수하시면 마지막 물량 떠넘기고 손 터는 작업에 걸리실 수도 있습니다. 손 털고 나면 해당 기업 자본잠식 또는 4년 연속 영업이익 적자로 인한 상장 폐지와 같은 일생에 한 번 정도 차본다는 깡통을 차는 경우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미인은 세상에 알려질 때 진정한 미인이다. 당신이 지금 담으려고 하는 종목 또는 계좌에 담고 있는 종목이 세상에 알려지려고 하는 미인인지, 무인도에서 아무도 모르게 숨어있는 미인인지 한 번 정도는 꼭 확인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주식이 어려우면 묻지마 아몰라를 선택하시거나 사기꾼 전문가를 선택하시는 경우가 발생하오니 다소 늦더라도 꼭 자신이 하나씩 하나씩 공부하시고 배워보시기를 권하여 드립니다. 돈나무는 초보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돈나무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좋아요, 구독 한번 클릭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돈나무는 대한민국 주식시장의 경제 독립을 응원합니다.
추천 주식에서 매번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저점에서 매수하여 장기 보유하다가 고점에서 매도하는 것이지, 고점에서 매수하셔서 10년간 보유하시면 10년간 하락하여 결국은 깡통차게 됩니다. 주식 매수 전에 주식 가격이 저점인지 고점인지 10년 차트에서 확인하시고 저점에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고점 매수 10년 장기 보유는 바보들이나 하는 투자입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수익은 거래에서 오지 않고 보유에서 옵니다. 돈나무 100그루 심기와 함께 주식 과수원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편안해집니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시면 무료 추천 종목이 실시간으로 배달됩니다. 돈나무 추천주는 여러분의 멘탈을 지켜주며 자산을 풍요롭게 도와드립니다. 혼자만 돈 벌지 마시고 주변의 주식으로 돈 잃고 헤매시는 분들께도 공유하여 주세요. 그리고 돈나무의 영상을 글로 만나보고 싶으시면 네이버에서 거북이 투자법 무료 주식 카페를 검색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